여러분께서 함께 예배 오셔서 같이 예배를 드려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one way. 인생이 한번 태어나면 끝이 없이 달려가는 one way. Return이 안 되잖아요. 1분 1초도 리턴이 안 되는 그 인생 속에서 정말로 한 길, 구원의 오직 한 길이 되신 one way가 되신 주님을 만나는 인생이 되어야겠다. 그런 제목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눴는데, 여러분 어떻게 한 주간 동안 그 오직 한 길이신 예수님의 길 위에 서 있었습니까? 아멘? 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그 길이 마치 어둠의 길, 저주의 길, 죽음의 길로 보여요. 예수님이 그렇게 보였잖아요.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이 생명의 길, 꽃길, 찬란한 길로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길 위에 서 있다라는 것은 그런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서 있는 게 아니라 그 선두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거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선두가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고난일지라도 괴로움일지라도 그분을 따라가는 이유는 거기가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 모두가 다 그 길 위에 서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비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상. 한 번 더요. 시작.
비상.
예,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도 꼭 제목을 따라 두 번 읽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거라도 기억해라. <laughs> 이게 딱 기억나면 뭔가 좀 생각이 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비상은 비상구가 아니라 하늘을 날아오르는 겁니다. 비상. 인생을 운동 경기의 비유를 많이 하곤 해요. 그렇죠? 인생은 뭐 이거와 같다 할 때 운동 경기에 많이 비유합니다. 아주 적절한 비유 같아요. 특히 뭐의 비유를 많이 하냐면 달리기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마라톤 같다 인생은. 그렇잖아요. 다 동의가 되시죠? 저는 운동 경기 중에 요 경기, 네. 뭐죠? 뜀박질이요? <laughs> 뛰어달리기? 허들입니다. 허들. 오, 우리 병선 형제가 되게 옆에서 딱 허들. <laughs> 네, 허들 경기인데 뛰어달리기네. 맞습니다. 뛰면서 달리는 거.
저는 우리 참 인간이 재밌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냥 달리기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앞에 장애물을 한 개도 아니고 몇 개나 놓고 거기를 또 달리라고 해요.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 경기를 볼 때마다 야, 인생이 허들 경기와 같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태어남과 동시에 무언가를 향하여 질주합니다. 그런데 그 질주하는 인생이 계속해서 무엇을 만나게 되냐면 문제들을 만나게 돼요. 자꾸. 장애물이 자꾸 있어요. 인생에. 그런데 이 허들 경기는 그 장애물을 치우고 가라는 경기가 아니에요. 넘어가라는 거예요. 물론 가다가 걸리기도 합니다. 혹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여자 허들 선수가 진짜 남들보다 한 두세 걸음은 훨씬 앞서가지고 결승선에 거의 가고 있는 마지막 허들에서 걸려요. 다리가 걸려요. 그리고 자빠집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거기서 끝났을까요? 허들 경기는 끝까지 가야 돼요. 넘어질지언정 이 여자분이 정말 이 센스가 넘어졌잖아요. 여기서 다시 일어난 게 아니라 넘어진 상태로 굴러요. 두 바퀴를. 그리고 1등으로 들어갑니다.
와.
그러니까 그만큼 앞서 있기 때문에 굴러서라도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근데 중요한 건 장애물을 치우고 가면 실격입니다. 넘어가야 돼요. 걸리든 뭐하든 넘어가야 됩니다. 인생도 그와 같습니다. 여러분 살면서 문제들 많이 만나죠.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문제 만나면. 저번 주에 제 아는 지인이 여기 왔는데 부부간에 서로가 서로를 향하여 문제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남편이 이제 왜 자꾸 집에서 삼시세끼를 다 먹으려고 하냐, 이거 심각한 문제다. <laughs> 막 이렇게, 아내분이 막 이렇게 열변을 토하기도 하고, 우리 남자분은 또 그거에 대해서 또 나름 할 말이 있었겠죠. 문제가 많아요, 인생은. 그런데 그 문제들이 알고 보면 지구 평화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런 거 아니고 우리 삶에 너무 단순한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옥죄어오는 문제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크고 작은 문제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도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문제들을 우리가 집중하게 되면 그 문제를 좀 치웠으면 하는 마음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문제는 늘 거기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첫 번째 말씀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 말씀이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 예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이라는 제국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를 배경으로 해요. 물론 이사야가 이 예언을 했을 때는 그 사건이 일어나기 120여 년 전이었지만 이 예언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되었어요. 잡혀갔어요. 납득이 되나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납득이 되는 일입니까? 아니, 우리가 아무리 잘못했어도 우리는 누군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이 이방인, 이방신을 섬기는 이 이방 나라에 이 하나님의 백성이 노예가 돼서 잡혀갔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기도하고 울부짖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무엇일까요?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스라엘의 고백이 이겁니다. 왜 이런 고백을 하게 될까요? 왜 이런 불만과 원망이 나올까요? 문제에 집중하면 문제는 더 커요. 더 크게 보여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하나님은 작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라지는 거예요. 문제가 너무 거대해지니까. 얼마나 거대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는데 얼마나 이 문제가 거대해요. 거기에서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나의 길, 나의 상황은 알려져 있지 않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는 이런 일들이 혹시 있지 않았을까요? 있었죠. 예, 저도 사실은 인생을 살면서 기억나는 게 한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제가 20살 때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는데 그 교통사고가 멀쩡한 교통사고가 아니라 정신 이상자가 도주하면서 가다가 저희 아버지를 치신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셨어요. 보상도 없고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말 그대로 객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잘 믿었던 분입니다. 하나님을 정말 잘 따랐던 분이에요.
저도 그때 당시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해가 안 됐어요. 아, 왜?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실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게 가능한 일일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우리 가정에 있을 수 있을까라고 원망이 됐습니다. 불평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쩌면 우리 병선 형제 같은 경우에는 참 너무, 저도 병선 형제를 볼 때마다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너무 이제 입장을 바꿔놓으면 내가 그랬으면 어땠을까? 우리 병선 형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교통사고로 저렇게 된 거예요. 멀쩡하던 친구가 학교 갔다 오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병선 형제도 하나님께서 많은 치유와 회복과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온전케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소망을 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는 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도 그 원망과 불평과 안타까움을 갖고 하나님께 항의하려고 교회로 갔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 날 갔어요. 제가 늘 기도하던 자리에 딱 앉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왜 내가 그랬을까? 왜 내가 그런 말을 하게 됐을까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자리에 딱 앉자마자 저의 마음은 욕도 좀 하고 <laughs> 싶고 막 원망, 불평, 항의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세 마디 하고 내려왔습니다. 세 마디 하고. 그 세 마디가 뭐였냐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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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내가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의 입술을 열어 딱 세 마디를 고백하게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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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백하게 하고 한참을 울다가 내려왔습니다. 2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문제를 만났을 때에 문제에 빠져있고 문제에 집착해 있는 주의 백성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크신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뭐가 작아지냐면 문제가 작아지게 됩니다. 저로 하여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 문제의 심각성 앞에서 감사를 세 번 외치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는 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범인이 잡혔어요. 그 아버지를 쳤던 그 범인이 잡혔어요. 그래서 어머니, 저 우리 동생 다 파출소로 갔습니다. 그 범인이 잡혔다고 해서. 그리고 저희 아는 지인도 몇 명 같이 갔었고요. 난리가 났겠죠. 저희 동생은 뭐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그 범인을 막 때리기도 했어요. 그때 이제 저희 어머니는 이제 울고 계셨고 제가 어머니 옆에 앉아 있었는데 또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제 마음에 얼마나 원망스럽겠어요. 아버지를 죽인 왼수인데, 왼수가 저 앞에 옆에 있는데 제 안에 갑자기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저 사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저 사람도 지금 정신적으로 문제 때문에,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저렇게 안타깝게 사고를 낸 것 같은데 주님, 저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제 자신이 이해가 안 돼요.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저는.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제 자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저의 시선을 돌려 문제인 지금 상황과 문제인 저 범인을 보게 하지 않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제 안에 있는 문제들이 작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가장 높이 나는 새가 뭘까요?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독수리. 저는 히말라야 산에 갔다 왔었거든요. 해발 5천인데 독수리들이 그 위를 날더라고요. 엄청 높은 거예요. 예, 독수리가 상당히 크더라고요. 저는요, 독수리가 그냥 크겠지 했는데 정말 이게 차 타고 가는데 독수리들이 있었거든요. 우리보다 더 큰 것 같아요. 독수리가. 그냥 얘가 낚아채면 우리가 들려가겠더라고요. 양들도 잡아간대요, 이렇게. 근데 이 독수리가 굉장히 높이 날아요.
이 무시무시한 독수리를 괴롭힐 수 있는 유일한 새가 까마귀라고 합니다. 까마귀. 까마귀가 독수리 등 위에 올라서 쪼은대요. 자꾸 목을. 까마귀가. 그럼 이 독수리가 그 까마귀를 향해 어떻게 할까요? 까마귀가 향해서 독수리가 하는 방법. 독수리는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높이 올라간대요. 높이. 그러면 까마귀는 어떻게 될까요? 산소가 부족해서 떨어져 나간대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여러 가지 역경들이 많습니다. 이거 문제야. 나 이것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아, 나 이것만 없으면 살 것 같아. 나 이것만 해결되면 정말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라고 하는 문제들이 더덕더덕 붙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문제들을 떼는 거에 일생을 보내야 할까요? 여러분, 떼도 또 문제가 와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독수리처럼 높이 올라가면 됩니다. 높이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문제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높이 올라가면, 주님과 함께 높이 날아오르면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여러분, 비행기 타고 높이 올라가 보셨죠? 비행기 혹시 안 타보신 분? 제가 태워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비행기 해가지고 <laughs> 서울 구경도 해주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비행기 다들 타보셨을 거예요. 비행기를 타면 그 높아 보였던 빌딩들, 그 높아 보였던 산들 다 어떻게 보이죠? 이번에 비행기 타고 갔다 오셨죠?
네.
예, 올라가니까 어떻게 보였어요?
조그맣게
조그맣게 보였죠? 이야, 이런 데서 그냥 아둥바둥 사는구나. 정말 올라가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야, 눈으로 보기에 산도 요만한데 그 산 안에 있는 요만한 땅, 그 땅 때문에 서로 치고받고 살고 죽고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은 것 같아요. 올라가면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 집중하면 우리의 문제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허들 경기를 하듯이 하나, 하나, 하나 계속 넘고 결국은 결승선을 통과하는 허들 선수와 같이 우리에게 허들이 문제야, 얘 때문에 내가 못 달리겠어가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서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 힘을 주시겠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에게? 앙망하는 자에게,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 힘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바라보십시오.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에베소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기도 제목, 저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섬기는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섬기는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 이 성도 이 문제 있습니다. 주님, 이 성도 이 문제 있습니다. 주님, 이 문제 좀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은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걸 것 같아요. 그 문제를 뛰어넘을 힘을 구해라. 그 문제를 지어달라고 하지 말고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구해라. 내가 성령으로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겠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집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강건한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을 너끈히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이런 능력의 성도들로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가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저도 오늘부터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모든 문제들에 갇히는 게 아니라 그 문제들을 뛰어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모두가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품고 승리하시고 일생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크고 작은 문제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 우리는 문제에 집중하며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많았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의 문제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